자, 16번 문제는 합성함수 문제예요. 합성함수 그래프 문제인데, 자, 우리 ffx를 구하고 싶대요. F, fx. 자, 얘는 이 옆에 fx가 있죠. X 대신에 fx를 넣어라 그거야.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, 자, x 대신에 fx 이렇게 넣으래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넣는데 쌤이 좀 노하우를 가르쳐주면 여기에 fx를 넣지 말고 fx의 또 다른 이름이 뭐야? Y죠? y라고 바꿔요. 그러면 굉장히 편해져요. 그 다음, 자, EX 녹색이 그래프를 그릴게요. 그 다음 무슨 색으로 할까요? 보라색? 자, 이놈은 보라색. 자, 이렇게 돼 있거든? 자, 친구들 잘 봐봐. 지금 이렇게 구분 지어져 있는데 y가 0과 1 사이 때는 얘를 그리고 1과 2 사이일 때는 얘를 그리래요. 기준은 y가 1이네. 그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봐봐. 원래 우리 이런 거 쓸 때 얘처럼 x를 쓰거든. 그래서 필요한 게 여기 값이야. 여기 2분의 1이거든. 이렇게 해놔요. 이제 시작할게. 자, y가 0과 1 사이 여기죠. 그럼 여기 지워. 니네 눈앞에서 이렇게 지워요. 없애. 자, 없앴어. 자, 여기 보면 y가 0과 1 사이 때는 이 fx를 쓰래요. 그래서 자, fx 대신에 누가 있어? 녹색이가 있네. 바로 2x. 그 다음에 x의 범위는 0부터 2분의 1까지네. 끝! 이거 내비두면 돼요. 자, 이거 지울게. 이제 여기 지워버릴까? 보지 마. 자, 여기는 y가 1과 2 사이래요. 그럼 얘는 녹색이도 있고 보라도 있어요. 그래서 두 개가 나올 거야. 마이너스 플러스 3.
바로 이놈 쓸 거야. 마이너스 fx 더하기 3. 자, 일단 x값의 범위를 보면 녹색이 봐봐. 녹색이가 들어갈 곳은 여기야. 그래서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는 또 녹색이를 넣을 거야. 그런데 1보다 크거나 같고 2까지는 보라네. 자, 보라 쓸 거예요. 누구? 마이너스 x 플러스 3. 끝났어요. 이제 합성함수 이제 다 만든 거야, 친구들. 이제 필요 없어. 자, 봐봐, 친구들. 이렇게 놔두고. 자, 이제 fx는 0과 2분의 1이 먼저지. 이때는 이 2는 4x를 그리래요. 끝. 그 다음 2분의 1과 1 사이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그리래요. 그 다음 1과 2 사이에는 자, 플러스 x, x 빼기 3 더하기 3이니까 그냥 x를 그리래요. 끝. 자, 다 구했어요. 이제 ffx를 그려봅시다. 자, 0과 2분의 1 사이에는 y는 4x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그냥 0 넣고 2분의 1 넣으면 돼요. 2분의 1 넣어봐요. 2죠? 그 다음 이 직선도 x좌표 y좌표 구할 필요 없어요. 바로 2분의 1 넣어봐. 2네. 여기에서 출발하고 1 넣어봐요. 1이죠? 1까지 내려가면 돼요. 이렇게 1. 그 다음에 1 넣으면 y는 x 되죠? 2 넣어봐. 2까지 다시 올라가네요. 잠깐. 이렇게 2 끝. 여기야. 쌤이 그린 이 파랑이가 바로 fx예요. 이때 y는 2분의 1x 플러스 1가 얘 교점의 개수죠. 얘 y절편 1. 그 다음에 2를 넣어봐. 여기 2. x에다 2 넣어보면 2, 2,2네. 여기 지나가네요. 이거네요.
그 교점 몇 개 있어요? 3개 있죠? 그래서 정답은 3번인데 친구들, 여기서 중요한 건 이때 이 교점의 x값들 바로 실근 구하라고 할 수도 있거든? 얘는 2는 하나 나왔어. 얘는 얘랑 같다. 2분의 1x 플러스 1. 자, 여기는 얘랑 같다. 이렇게 해서 연립하면 그 실근도 구할 수 있어요. 알겠죠? 요거 꼭 많이 해봐요, 친구들. 알겠죠?